아직 내 열기는 식지 않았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열을 느껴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우리의 절망이 한 줄기 희망이 되리.
좌표 확인. 쏴라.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천상의 빛이 검이 되어 빗발쳐라.
정말 선사했다.
자비는 여기까지. 이제 사라져.
잠시 쉬고 오마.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혼란한 이 세계에 되찾을 질서를.
좌표 확인. 쏴라.
타올라라 하찮은 존재들이야!
영원히.
사자의 심장이야. 좌표 확인. 쏴라. 천상을 지배하는 것이 누구인지 똑똑히 보여줄게.
어둠을 꿰뚫는 별빛의 화살을! 좌표 확인. 쏴라!
집결하라! 우리가 바로
고작 이런 녀석에게.
세븐나이츠.
좌표 확인. 쏴라!
고작 이런 녀석에게.
무릎을 꿇고 찬양하라.
받아. 선물이야. 받아. 선물이야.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받아. 선물이야.
천상의 빛이 검이 되어 빗발쳐라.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미안하다, 스파이크. 아! 정말
선사해주마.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좌표 확인. 쏴라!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고작 이런 녀석에게.
머리가.
받아. 선물이야. 음, 겁도 없네. 내게 덤비다니.
좌표 확인. 쏴라!
받아. 선물이야.
타올라 하찮은 존재들이야!
미안하다, 스파이크.
더 이상 사랑은 없어.
각오는 되었느냐? 헛! 모두 재가 되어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천상의 빛이 검이 되어 빗발쳐라.
집결하라! 우리가 바로
우리의 힘.
세븐나이츠다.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캬!
물러나. 자! 모든 걸 부숴버리겠어!
고작 이런 녀석에게.
무릎을 꿇고 찬양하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아! 정말
내가 간다!
타올라라 하찮은 존재들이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모든 것이 끝날 거야! 죽인다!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명하리라. 종말을 선사하라.
고작 이런 녀석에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제 시작이라고요. 두 배로 즐겁게. 샤라랑.
좌표 확인. 쏴라!
집결하라! 우리가 바로
막이 내리네요.
세븐나이츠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인가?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열을 느껴라. 잠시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열을 느껴라.
천상을 지배하는 것이 누구인지 똑똑히 보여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좌표 확인. 쏴라!
가로막는 적들은 전부 섬멸할 것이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모든 것이 끝날 거야! 좌표 확인. 쏴라!
머리가.
천상을 지배하는 것이 누구인지 똑똑히 보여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좌표 확인. 쏴라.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인가?
좌표 확인. 쏴라. 말했지? 숨어봤자 소용없다고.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좌표 확인. 쏴라. 천상을 지배하는 것이 누구인지 똑똑히 보여줄게.
이대로 이런 녀석에게 영원히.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인가?
좌표 확인. 쏴라.
지체할 필요 없다. 복수하라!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날아오르겠다고? 허튼 짓을.
머리가.
좌표 확인. 쏴라.
잠시 쉬고 오마.
반드시 찾아내 완전해질 것이다.